코팩이 안 좋다라는 인식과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정보들이 많이 이미 알려져서 그런지 코팩 회사들도 성분이라든지 하는 방식들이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이제 코팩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피부과 전문의 개지원.
피부과 전문의 방찬일입니다.
네, 오늘도 평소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던 피부 고민을 들어보고 고민을 또 속 시원하게 해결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원장님 요새 SNS에서 화제가 되는 영상이라고 하는데 보면은 뭐 속 시원해지는 영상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 들어본 적 없는데 어떤 걸까요?
제가 보니까 조회수 높은 영상들 이렇게 봤더니 피지를 짜내면서 속 시원해지는 그런 영상들이 조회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하지만 또 이제 손으로 무리해서 이렇게 짜내는 거는 위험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억지로 이런 피지들을 자가로 짜내려고 하면은 의도치 않게 피부 손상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모공이 도리어 넓어진다든지 혹은 흉터로 이제 진행해 버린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뭐 그런 거는 그냥 우리 피부과 의사인 우리들이야 잘 알고 있지만 우리 환자분들이나 혹은 이 피부톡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또 궁금하신 사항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침 오늘 고민하시는 분의 사연도 이런 내용하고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한번 사연 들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여드름이나 트러블로 말썽 한번 안 부리던 제 피부가 요즘 블랙헤드로 저를 너무 힘들게 하네요. 피부 위에 깊숙이 자리 잡은 새까만 블랙헤드, 이 녀석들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블랙헤드 사실 진료 많이 보러 오죠, 원장님.
그쵸.
네.
아무래도 저는 병원이 이제 대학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젊은 분들께서 이제 고민을 많이 가지고 오고, 아무래도 코에 많이 생기다 보니까 환자분들도 제일 먼저 보고 신경을 많이 쓰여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블랙헤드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면은 주로 이제 코에 많이 주로 생기잖아요. 예, 그게 이제 블랙헤드가 생기는 이유와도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블랙헤드는 도대체 일단 정확히 어떤 걸 얘기하는 거죠?
얼굴에 이제 사춘기가 지나면서 이제 모공이 이제 넓어지고 피지가 분비가 되고 피지선이 발달하고, 모공이 아무래도 깨끗하지 못하면서 피지가 나가지 못하고 막혀가지고 이제 우리가 흔히 좁쌀 여드름 같은 피지가 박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박혀 있는 것들이 아무래도 외부랑 접촉이 되면은 산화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산화가 일어나가지고 그 부분이 새까맣게 까맣게 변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블랙헤드라고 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딸기에 씨가 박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좀 이렇게 보기 싫은 모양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진료실에서 보다 보면은 코나 나비존 이런 볼까지 이렇게 블랙헤드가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간혹 가다가는 블랙헤드가 아닌데 비슷한 모양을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안에 털이 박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피지가 아니라 약간 뭔가 털처럼 이게 뾰족뾰족한 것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블랙헤드 관리를 한다고 이제 좋아지지가 않고요. 그 털을 제거해주는 일종의 그런 제모 같은 시술들을 그 부분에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블랙헤드 때문에 고민이 돼서 왔어요 라고 이제 코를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규칙적으로 딱 배열되어 있는 털들이 이제 이 모공을 넓히고 있어서 마치 블랙헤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블랙헤드가 아닌 경우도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설명을 해주면은 그 환자분들께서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과연 이 블랙헤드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 평상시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대략 어떤 얘기를 환자분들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도 이거를 자가로 이렇게 짜내는 거, 영상에 보시던 것처럼 손으로 짜내는 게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거는 일단 피하시라고 기본적으로 권유를 드리고 있고, 이게 아무래도 피지라는 게 기름 성분이다 보니까 기름은 기름에 좀 잘 녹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녹여줄 수 있는 뭐 이제 클렌징 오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세린 같은 걸로 약간 이제 그 피지를 불려가지고 편하게 나올 수 있게 해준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이제 그 모공이 막혀가지고 생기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모공을 좀 열어주기 위해서 각질을 좀 정리해주는 어떤 살리실산 성분이라든지 필링제를 쓴다거나 뭐 이제 레티노이드를 이제 화장품으로 개발한 뭐 레티놀 제품들을 좀 쓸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약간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는 게 자극성 피부염 같은 걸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에 약간의 주의를 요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몇 가지 그렇게 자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이제 제품들을 좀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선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는 2차 세안을 할 때 화장을 지우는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긴 하는데, 그러면은 클렌징 오일은 블랙헤드에 그럼 매일 사용해도 상관없을까요?
오히려 이제 그런 오일 성분들이 모공을 막아가지고 또 다른 이제 블랙헤드를 유발하고 좁쌀들을 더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일 사용하는 거는 조금 이제 가급적 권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클렌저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꾸로 트러블이 날 수도 있고 피부염이 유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고, 피지가 잘 차는 분들이면은 좀 주기적으로 하더라도 평소에 건조하고 예민한 분들이면은 간혹 가다가 좀 번들거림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런 블랙헤드가 좀 보이는 느낌이 나면 그때 해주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아무리 우리가 노폐물을 배출을 시키려고 녹이더라도 결국에는 클렌징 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이런 것들이 피부 밖에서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꼭 해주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살리실산 같은 이제 필링제도 얘기를 하시는데, 진료를 보다가 여쭤보면은 이런 필링제를 자가로 쓰시는 분들이 많긴 많은 것 같아요. 살리실산 같은 필링제는 피지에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까요?
피지 자체를 좀 줄여준다기보다는 각질층을 정리를 해줘가지고 피지가 원활하게 분비가 될 수 있게 도와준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과하게 되면은 이제 그게 우리의 피부의 자극원으로 가해지고, 그래서 피부염, 뭐 가렵다거나 따갑다거나 뭐 각질이 벗겨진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에 약간 이제 주의를 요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진료실에서 그런 필링제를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블랙헤드로 오신다기보다는 그걸 쓰다가 뒤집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결국엔 과유불급이기 때문에 좀 자극이 된다, 가렵다, 따갑다, 혹은 붉어진다 이런 느낌이 들면은 며칠에 한 번 정도 쓰면은 피부에 무리가 되지 않는다, 이런 거를 좀 찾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레티노이드 성분을 말씀을 주셨는데, 레티노이드 참 다방면에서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블랙헤드에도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블랙헤드에 뭐 어떻게 적용을 시키면 좋을까요?
이제 뭐 레티노이드 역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살리실산처럼 각질층을 좀 정리를 해주고 피부 세포의 turnover를 빠르게 해주다 보니까 그 자체에서 피지도 좀 억제해주는 역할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제품들 사용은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있지만 좀 주의를 요하는 부분들이 있고, 이제 이거를 좀 더 이제 일반적으로 화장품에 이제 사용될 수 있게 만든 변형이 된 게 유도체로 나온 게 레티놀 인데, 레티놀도 사용하다 뒤집어져서 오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내가 이제 이걸 없애야겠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비타민 A 유도체 같은 경우는 빛을 받으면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녁 때 주로 이제 소량씩 사용을 하시는 게 이제 어떠한 피지를 좀 분비를 억제를 시키고 각질을 또 마찬가지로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저희 피부과 의사들은 피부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하다 보면은 기승전 보습제인 경우가 많거든요. 블랙헤드가 기름 성분으로 돼 있고 이것도 다 이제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진 거기 때문에 보습을 좀 충분히 열심히 해주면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줌으로 인해서 피지가 적절히 배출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보습제도 그냥 라이트한 이제 로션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꾸덕한 크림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서 혹은 내 피부가 지성인지 건성인지에 좀 맞춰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주시면은 멀리서 찾지 않더라도 블랙헤드를 조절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도움이 되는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보았고요. 자, 그러면은 반면에 이거는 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딸기씨 빼듯이 내가 이 검은 거를 어떻게 짜내봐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 굉장히 위험한 어떤 행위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물리적으로 이 블랙헤드를 빼주는 코팩들 예전에 좀 있었어요. 그런 것들도 이제 접착제로 인한 피부 손상 등이 이제 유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저도 좀 궁금했어요. 왜냐면은 피부과 의사들 코팩 다 되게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말씀하셨는데 접착 성분 때문에 그래요. 이제 이거를 붙여서 코에 있는 거를 뽑아낸다. 아까 이제 짜내는 거랑 약간 비슷한 원리로 적용을 시키는 거죠. 근데 그 접착 성분 때문에 피부가 자극을 받고 그로 인해서 사실은 염증이 생기고 흉터처럼 약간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새 코팩들도 그러한가 찾아봤더니 이런 이제 코팩이 안 좋다라는 인식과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정보들이 많이 이미 알려져서 그런지 코팩 회사들도 약간 이런 성분이라든지 하는 방식들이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이제 코팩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이제 찾아본 이런 코팩 같은 경우는 1단계, 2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1단계에서는 코에 있는 그 피지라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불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보면은 또 요 안에 이렇게 면봉이 좀 들어있어요. 면봉이. 그래서 요 면봉으로 그 불려진 피지를 이제 닦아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스텝 2로 이제 넘어가서는 그래도 조금은 자극이 있겠죠? 이런 것들을 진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이제 스텝으로 나눠지게 돼서 보시면은 접착은 아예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 이게 인식이 많이 바뀌었구나. 그래도 좀 좋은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구나. 약간 이런 것들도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코팩이 또 마냥 나쁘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왜냐면은 이걸 너무 자주 뜯어내니까 문제가 되는 거긴 한데 응급처치로 하기에는 또 괜찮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간헐적으로 하시는 거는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이렇게 너무 자주 하시는 거, 코에 블랙헤드를 코팩으로만 제거할 수 있다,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고정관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안 좋을 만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흔하게 하는 행위 중에 하나죠. 때를 민다, 이제 스크럽 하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다들 이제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는 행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권하는 피부과 전문의 원장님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스티머라고 하는 거, 뜨거운 약간 공기 같은 걸 쪼여주면서 모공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로션, 요새는 시중에서도 그런 엑스로션 같은 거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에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녹여서 약간 빼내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얘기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바세린이 블랙헤드의 원장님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약간 이제 양날의 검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잘 쓰면은 어떻게 좀 녹여가지고 뺄 수도 있겠지만 대다수 우리 환자분들이 그거를 전문가처럼 잘 쓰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로 인해서 모공이 막히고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경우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피부과에서는 그러면 이런 블랙헤드에 대해서 뭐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생기는 원인부터 접근을 해보는 건데, 이제 과도하게 피지가 분비가 되는 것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피지 분비를 뭐 억제해주기야 뭐 약물적인 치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피지 분비를 좀 줄여주는 어떤 뭐 피지선 파괴술, 피지를 억제해주는 그런 여드름 관리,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출이 안 돼서 생기는 어떤 이제 각질층의 문제들을 좀 해결해주기 위해서 뭐 가벼운 필링을 해드린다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뭐 스티머와 엑스로션 이런 것들, 그리고 가볍게 스크러버들로 이제 정리를 해주는 이런 치료들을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치료들이 블랙헤드를 완전히 없앨 수 있을까요?
영원한 건 없다고 봐요, 저는.
그렇죠. 네.
영원한 거는 없는데 그래도 또 이제 지금 이 순간도 중요하거든요. 이따가 방이 어지러질 거라고 방 정리 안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피부가 나빠질 거라고 지금부터 방치를 하면은 더 나빠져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노력을 해가지고 좋아지게 하고 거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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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지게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피지 분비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또 이제 우리가 늙어가면서 한 40대 넘어가면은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블랙헤드가 생길 확률도 조금 줄어들기는 하니까 관리를 잘 해놓는 게 저는 항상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피지 자체가 우리 이제 코에 혹은 이런 이제 나비존이라는 모공들에 박혀 있을 때는 좀 이제 산화되면서 안 예뻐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 피지 자체는 우리 피부의 어떤 보습이라든지 항산화 항염 기능까지도 담당하는 그런 좋은 기능도 있단 말이죠. 이런 이제 피지로 인한 블랙헤드는 아예 안 생긴다기보다는 과도할 때에 이런 때 우리 자가 관리라든지 정리를 통해서 관리를 해주는 것이, 그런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아주 좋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피부과 의사들이 알려주는 블랙헤드 관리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원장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저 코팩은 어떻게 협찬 받으신 건가요?
사실은 저는 코팩이란 거를 써본 적 없고요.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처음 사봤어요. 저는 코팩이라 그러면 다 이렇게 이제 잡아 뜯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걸 사면서 아, 이런 제품도 변화되고 있구나, 이런 트렌드도 좀 알 수 있게 됐고, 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블랙헤드 사연 주신 사연자분께 이런 내용들이 블랙헤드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피부톡톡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도 피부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